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케리건 위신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첫번째 위신입니다. 악성 점막 효과가 백 퍼센트 증가하고 여왕이 점막 밖에서 내리지 않고 점막 종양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잠깐 자료영상 보고 오시죠. 이제 군단 여왕이 아니라 일반 여왕 같은 경우 이제 점막 밖으로 나가면은 이동속도가 굉장히 떨어지는데, 이제 이 위신을 찍을 경우 평소랑 다름없이 이동할 수 있고 악성 점막 효과가 백 퍼센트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여왕이 점막 밖에서도 점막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히드라랑 울트라리스크를 보시면은 어, 공속이랑 체전이 굉장히 빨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혼종이 모습을 드러냈다.
사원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히드라랑 울트라리스크에 비해서 이제 사악한 데모의 악성 점막 효과를 받는 케리건의 울트라리스크는 이제 체력 재생면에서 굉장히 이득이고, 공속 같은 경우는 이제 히드라가 워낙 빨라서 광란을 키면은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빨라지긴 빨라지는데 워낙 빠른 놈이라서 그 조금 빨라진다고 티가 나지 않습니다. 대신 울트라는 조금 티가 나는 편이고요. 아, 그리고 불이익에 대해 설명을 안 드렸는데 불이익은 땅굴망과 오메가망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 위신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자면은 점막을 여왕으로 까시는 분들, 이제 ladder하다 오시던 분들은 이제 여왕 쓰는 게 익숙해져가지고 점막을 자연스럽게 까시는 분들이 좀 많이, 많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한 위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타 싸움에서 일단 어느 정도 유지력을 챙겨갈 수 있고 화력도 늘릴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오메가망을 못 씀으로 인해서 별의별 기술들을 다 맞을 수 있겠죠. 제 생각에는 이거는 솔직히 페널티가 너무 큽니다. 이제 실전에서 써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적진을 뚫을 때 악성 점막을 깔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굉장히 어려워서 이제 스코프가 없으면은 종양을 따로따로 깔아줘야 되는데 어 솔직히 미는 속도가 훨씬 빨라서 점, 점막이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메가망 같은 경우가 이제 페널티가 엄청 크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제 오메가, 오메가망 같은 경우 이제 케리건의 티어를 올려주는 그런 사기 건물이거든요. 이제 오메가망을 잘 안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자면은 자세한 건 제 케리건 강좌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 오메가망은 이제 일단 몸빵을 할 수 있어요. 한번 지었을 때 공짜로 일 분마다 건물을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시약보를 할 수 있고 그 건물로 몸빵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건물은 원래 이동을 하는 건물이기 때문에 어, 이동, 이동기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악성점막을 뿌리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악성점막, 효, 악성점막을 적진에다 뿌릴 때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꼭, 꼭 알아두시는 게 탐지기 효과도 있어요.
이렇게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 이것저것 있을 것 다 있는 유틸성의 사기 유닛이라고 해야 될지 건물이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그런 건물을 쓸 수가 없습니다. 뭐 혜택 같은 경우는 혜택은 좋은데 솔직히 페널티가 너무 크고, 적진에, 적진에 들어갈 때 이제 히드라 같은 경우 이제 뛰어 들어가면은 잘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다지 효율성을 보기 어렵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제 평점은 이제 기본적으로는 일 점이고요. 내가 ladder를 해서 점막을 잘 깐다, 컨트롤을 잘한다, 어, 또는 아군의 스투코프가 있어서 점막을 따로 깔 필요가 없다, 이러면은 삼 점을 줄 수 있겠습니다. 솔직히 오메가막이라는 페널티 때문에 안 쓰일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어, 페널티를 어떻게든 해결하면은, 어, 잘 쓰이지 않을까. 물론 제가 봤을 때 이 위신은 그냥 아주 극한의 상황 아니면은 쓸 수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숨겨진 장점이 하나가 있는데 아군한테 버프를 줄 때 아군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아군의 체진이 굉장히 빨라서 아군이 좋아진다. 특히 이제 자꾸 스투코프 말씀드리는데 스투코프랑 같이 쓰면은 아주 해병들이 좋아서 미칩니다. 본인한테는 페널티가 너무 크게 다가오지만은 아군은 이 시너지 효과를 많이 받는다. 그런 점에서 이제 그런 상황에서 삼 점을 줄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일 점이에요. 자, 그럼 다음은 이위신 인간의 어리석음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케리건의 공격 스킬이 데미지가 반으로 줄고 변이가피 재생 효과가 반으로 주는 대신에 케리건이 평타를 칠 때마다 격노 스택이 쌓이는데 그 격노를 소모해서 주변의 적한테 광역딜을 넣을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자료화면 보시면서 마저 이야기하도록 하죠.
전장에 다수의 공허의 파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파편들을 없애야 합니다.
여기까지 왔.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여기까지 왔군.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대담하게. 난 계속 군단이다. 여기까지 왔군.
이제 케리건이 평타를 치면은 주변에 이제 번개 모양처럼 스파크가 생기는데 이게 격노가 쌓이고 있는 겁니다. 격노가 쌓이고 있을 때 어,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번개가 나가면서 적한테 데미지와 기절을 주는 그런 스킬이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것도 페널티가 엄청 큰 편인데, 우선은 격노를 지금 그 플레이하시는 영상 보셔서 알겠지만은 격노를 쌓을 때 되게 번거로워요. 막 오메가망을 일부러 미리 때려서 들어가야 되고, 어, 적진에 들어가면은 일단은 적진에서 다시 격노를 쌓아서 스킬을 발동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을 발동시킬 때 격노를 다섯 번까지 쌓을 수 있는데 다섯 번 쓴 다음에 써야지 번개가 많이 나가요. 번개, 그러니까 격노가 많이 있다고 해서 딜이 많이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그냥 번개의 그 타수가 많아지는 것 뿐이지 딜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일단은 이거 이 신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일 큰 문제점이 뭐냐면은 구속의 파동 데미지가 반감된다. 어, 이게 제일 큰 문제점이라고 봐요. 영상에 나왔던 데미지는 이제 제가 공격력 관련 마스터 힘을 다 줘가지고 조금 높게 나오는데, 데미지가 반으로 줄어든다는 거는 이제 케리건을 플레이할 때 건물딜을 할 때나 특정 강한 유닛들을 때릴 때 굉장히 손해를 보게 되는 구조예요. 그리고 딜이 안 나오는데 변이가 피도 덜 찬다. 그래서 케리건의 체력 관리가 굉장히 빡세진다. 그런 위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장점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이 번개는 그 보이지 않는 적이나 이제 스카이에도 꽂히기 때문에 대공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스킬입니다. 약간 번거로운 면도 있긴 한데 쓰면은 뽕맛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되게 자잘한 놈들 죽일 때 되게 나쁘지 않게 쓸 수 있는 그런 위신이라고 할 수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잘 안 쓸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좋아하고 플레이를 자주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할 텐데 어 그래도 저는 잘 안 쓸 것 같다. 평점은 기본적인 캐리건과 똑같이 삼 점 드립니다. 일단은 유동적인 상황에서 써먹을 수 있긴 한데 뭐 건물 철거도 안 좋아지고 이런, 이런저런 점 안 좋아지긴 한데 케리건의 대공 가능성을 열어준다는 점에서 삼 점 줍니다. 인간의 어리석음 같은 경우 이제 좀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릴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불호예요. 구속의 파동 때문에. 일단은 구속의 파동이 문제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냥 무난하지만 무난하고 가능성이 있지만 단점이 제법 크다. 자, 그럼 다음은 삼위신 적막한 여왕입니다. 적막한 여왕 같은 경우는 이제 캐릭터의 외형이 바뀌는 그런 위신인데 도약 공격과 사이닉 돌진이 없어지는 대신에 에너지 폭발과 파괴의 소나기를 획득합니다.
대담하게. 자원이 군단이다.
우리에겐 나중이 없어.
영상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파괴의 소나기는 적한테 짤짤이를 날리는 스킬이고, 어, 지금 사용할 게 없어가지고 조금 바위에다 썼는데 일단은 그 짤짤이를 날리는 스킬이고, 파괴의 소나기는 광역으로 기절을 박이는 스킬입니다. 그래서 파괴의 소나기 같은 경우는 이제 딜이 좀 떨어져요. 딜이 좀 떨어지고 이제 마나 소비가 좀 많다. 효과가 좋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동화의 오라 사용 시 생성되는 자원이 백 퍼센트 증가한다. 이거 같은 경우는 되게 특이한 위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웅이 달라지는 위신이에요, 그냥. 네. 영웅이 이제 저그형 케리건에서 테란형 케리건으로 바뀐다. 개인적으로는 사정거리를 늘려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지만 그렇게는 안 됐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인 케리건보다 이제 스킬이 원거리이기 때문에 피관리가 굉장히 수월하고 광역 기절이 있어서 한타 할 때 공중 유닛들을 마비 묶어놓기 되게 좋습니다. 대신에 이제 공격기자 이동기가 없기 때문에 어, 이동하는 조금 불편하고요. 평소에 케리건으로 점프해서 다니시는 분들 많겠죠? 그런 분들 되게 좀 불편할 거고, 사이닉 돌진이 없기 때문에 자잘한 놈들 처리하는데 좀 번거롭습니다. 예, 파괴의 소나기로 처리할 수도 있긴 한데 조금 마나가 많이 먹고 어, 범위가, 범위가 둥그렇게 돼가지고 일직선으로 오는 놈들 처리할 때 되게 나, 되게 좋지가 않아요. 이 위신 같은 경우 이제 써보시면 알겠지만은 특정 오브젝트 깰 때 또는 대공, 대공이 필요할 때 굉장히 좋고, 특히 지뢰, 지뢰나 원거리가 필요한 돌연변이들이죠. 그런 돌연변이에서 아주 좋다. 케리건의 가능성을 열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동화의 오라 사용 시 생성되는 자원량은 쏠쏠하게 들어오는데 어, 솔직히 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크게 다가오진 않고요. 뭐 업그레이드 하나 빨리 누르는 정도? 어, 이것도 솔직히 큰 이득이긴 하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대공이나 원거리 상황이 필요할 때 쓸 수, 기용할 수 있는 그런 위신이다. 적막한 여왕 평점은 제 생각엔 사 점은 줘야 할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케리건이랑 서로 일장일단이 있긴 한데 그 일장일단이 조금 저는 장점이 더 다가와요. 페널티도 일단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 이제 페널티도 일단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 실제로 써보시면 이제 체력 관리가 굉장히 수월해서 케리건이 별로 안 죽습니다. 조금 답답한 감은 있긴 한데 그래도 가능성이 있는 그런 위신이다. 특히 각종 돌연변이에서 써먹기 좋다. 그렇기 때문에 가산점 일 점을 줘서 사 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케리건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이제 케리건 관련된 위신을 많이 받았어요. 뭐 케리건을 어떻게 쓸지 방향성을 지정하는 위신이나 이제 아니면은 이거 솔직히 애매한 위신 하나 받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애매한 위신 하나랑 케리건의 방향성을 바꾸는 그런 위신. 이제 케리건이라는 사령관 자체가 이제 칼날 여왕과 어, 칼날, 칼날 여왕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사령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패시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케리건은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엄청 나쁜 것도 아니다. 그냥 무난하다. 다시 무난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끝!